세상이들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Brain Puzzle 2!
제발 도와줘.
마녀에게 잡혀서 묶여있는 남자. 여기도 자물쇠 저기도 자물쇠, 절대 풀 수 없는 자물쇠에 갇혀버렸어. 자물쇠를 다 풀고 탈출하려면
나도 도와줘. 버스 기다리는 중인데 너무 더워서 타버리겠어. 어떡하지?
아, 저기 아이스크림 트럭에서 모자를 빌리자. 짜잔, 시원해졌다.
응, 목이 늘어나잖아. 모자를 가져갔어. 제발 도와줘.
그럼 바로 친구들을 도와주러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너무 배고파. 음식 준비하고 방송 시작해야지. 아, 먹방을 하는 먹방 유튜버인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딱 봐도 배고파 보입니다.
14가지 재료를 찾아서 이 대왕 그릇에 넣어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좋습니다.
일단은 옆에 있는 담요가 수상하거든요?
뭔가? 라면인가요?
이거 너무 라면처럼 생겼어요. 뭐야, 라면이 맞았어. 거기다가 지금 소세지를 목에 걸고 있고요.
그죠?
아직 부족해. 옆에 있는 쿠션이 쿠키처럼 생겼거든요.
쿠키죠. 쿠키도 먹고요.
3개. 그 다음에
고양이 목에 토스트?
아, 뭐야. 왜 여기다 식빵을 끼고 있는 거죠?
그죠?
찾았고, 아, 그 뒤에 화분에 브로콜리가 꽂혀 있거든요.
저것도 먹을 수 있겠죠?
짜란.
이런 식으로 찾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의자가 뭔가 케이크 같지 않나요?
약간
치즈케이크 느낌.
담아주고.
6개 찾았어요. 그 다음에 물?
물은 안 넣나요? 물은 아니고.
물은 안 들어가네요.
저 문이 약간 초콜릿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아, 그러네요. 이 초콜릿 물 통째로 떨어지네?
뭐야? 초콜릿을?
이걸 먹습니다.
이거 맛있겠죠?
그 다음에 뭐야?
화장실에 계란말이?
<laughs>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수건?
수건 케이크? 수건 케이크 됐고요.
케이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유튜버의 얼굴에 오이가 붙어 있거든요.
눈물 아니었나요?
<laughs> 오이도 넣어주고.
이제 5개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뭐야?
뭐야?
뚫어뻥이 뽑혔어요.
막 과자인가 봐요.
아, 이거 빼빼로 막대인가봐.
4개 남았죠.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수 있을까?
커튼?
뭐야, 커튼이 떨어져요.
뭐야? 면인가요?
아, 이거 비스킷이었나봐요. <laughs> 창문도 열어보자.
집이 이상해.
오이? 어, 열었어.
구름, 구름, 구름?
구름? 아, 솜사탕이었나봐. 그리고 TV도 켜보자.
맛있고요. 이제. TV에서?
<laughs> 설마 이 과일도 떨어지네요?
과일? 오, 과일까지 다 먹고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거든.
이제 하나 남았는데 하나는 어디 있을까요?
뭘까요?
변기는 안 열리고?
이제 다 한 것 같은데 말이죠.
그니까요. 이 물이 옮겨지는 게 좀 수상한데?
물을 뭐 합쳐야 되나?
물을 부어보자.
물을 저기 TV?
화분? 어!
화분에 상추가 마법같이.
아, 상추가 자랐어. 뭐야!
그럼 먹기 시작할게.
오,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엄청 잘 먹어요.
배불러졌습니다. 버스 안 오는데 너무 더워 녹을 것 같아.
와, 지금 한참 여름이어가지고 해가 쨍쨍하거든요.
아, 딱 봐도 지금 덥습니다.
주인공 시원하게 해줄 아이템 찾기.
좋습니다.
뭘로 가려볼까요?
해를 가려야 되겠죠?
이런 파라솔?
어? 파라솔? 어? 오, 조금 시원해졌어.
오! 뭐야!
뭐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laughs> 아니, 얼마나 더우면 저게 타버려요?
저거 뚫렸습니다.
네, 지금 옆에 새가 엄청 깔깔깔 비웃고 있거든요?
어? 그죠?
뭐야?
뭐야?
머리가 벗겨져요!
아, <laughs> 조금 시원해졌어.
<laughs>
아, 이것도 별로 안 되네.
아, 저것도 탔어. 아, 지금 새가 구석에 쪼그려서 <laughs> 울고 있어요.
저 햇빛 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뭐야, 이거 버스 정류장 가려진다.
뭐야? 이걸로 가려요? 응? 이것도 조금 시원해졌어.
아니, 이게 왜 타냐고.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니, 해가 이 남자 주인공한테만 햇빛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죠? 뭐야, 됐다. 오, 이것도 조금 시원해졌다가 하고요.
나뭇잎 탔어요. 그 다음에
저 카페 뭐 음료수 같은 거 못 먹나요?
음료, 모자.
모자? 모자. 오케이.
뭐야!
오, 조금 시원해졌어.
<laughs>
뭐야! 내 모자 돌려줘. <laughs> 모자 다시 뺏겼고요.
입으로 물고 갔어요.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저 왼쪽 위에 구름이 뭔가 좀 질감이 이상합니다.
그러네.
뭐야?
구름으로?
안 되나?
아, 해를 가려볼까요?
아, 이렇게. 오, 조금 시원해졌어.
해를 가렸고 <laughs> 바로 지나갔습니다.
아, 금방 가지고요.
가방에 뭐 없을까?
가방에. 오, 선풍기?
선풍기.
미니 선풍기. 아, 이것도 조금 시원해졌고요.
오, 아, 선풍기도 탔어요.
아, 눈물을 머금고. 돈?
돈이 있어, 돈. 아, 음료수 사 먹을까요?
돈 알바생 줘요. 좋아요.
오, 버블티, 버블티.
음료수. 아, 좀 시원하다.
다 먹었어.
아, 맛있는 밀크티 다 마셨다.
아, 이제 또 어디 가서 숨어야 되지?
이제 거의 하나 남은 것 같거든요.
맞아요.
뭐야? 아, 나무 그늘 아래서 훨씬 시원해.
아! <laughs> 아, 이제 버스가 왔다.
네, 왔습니다. 드디어 버스 왔어.
와, 정말 힘들었습니다.
겨우, 그죠? 탈출했습니다.
다음에는 출근해야 되는데 늦겠어. 아, 지금 출근하려는 여자분이 있는데 덜덜 떨고 있거든요?
저 앞에 물이 막 떨어집니다.
이걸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테이프?
뭔가 찾아야겠. 테이프로 막자.
막아진다.
아, 이런 식으로.
그림을 떼냈는데?
Oh my God, why is that dog chasing me?
뭐야? 아, 왜 걔가 쫓아오는 거야? 갑자기 강아지가 왔어요?
이번엔 개를 쫓아야겠죠? 뭐죠? 저 삽으로 공격하나요?
아, 삽으로? 삽으로 공격하면 안 되잖아.
안 되네. 흙을 퍼요. 흙?
아, 뼈다귀.
아, 뼈를.
아, 뼈다귀 좋아하네.
먹는 동안 빨리빨리 갑시다.
좋아요.
응, 커피숍.
커피숍 지나서, 아, 비가 와요.
아! 우산 안 가져옴. 저 파라솔?
우산 안 가져오는데 이걸로?
딱인데?
아, 됐다, 됐다.
아, <laughs> 남의, 뭐야, 이거.
라차. 여기 어떻게 지나가지? 이건 나중에 갖다 드릴게요.
맞아요. 나무가 나무를 치워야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지나가죠? 나무가 안 치워져.
가방에 뭐 없나요?
가방이?
안 되고. 오, 뭐 있다.
아, 핸드폰 있다.
뭐야? 오!
시청에 전화해서 도움 요청해.
아, 나무 좀 치워주세요.
바로 도움 요청했고요.
응? 뭉덩이가 깊어요.
아니, 잠깐만, 이걸로 막아야 되지 않을까?
벽돌?
아, 길을 만들어서.
됐다. 저희가 만들어서 가요.
<laughs> 이거는 어떻게 세운 거지?
위에 남자 있거든요? 공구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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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떨어질까봐 무서워. 아니, <laughs> 출근길에 너무 위험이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럴 수가 없는데?
나무 판자. 막았다.
됐다, 됐다.
어?
안 가져요.
안 지나가져요.
뭘 더 해야 되나 봐.
아, 이거 망치로?
남자? 망치? 꼬매요?
뚱깍뚱깍.
콩깍콩깍. 오케이, 고쳐주고요.
됐어요. 뭐야?
뭐야!
<laughs> 미끄러워.
다리가 미끄럽습니다.
아, 지금 살짝 얼어가지고 미끄러워졌나봐요.
저기, 부츠가 보이거든요?
이거 장화, 장화 신어주고.
장화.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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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많이 빌렸어요.
오케이. 그죠? 식당? 아, 이제 구멍 났어요.
뭐야? 우박 때문에 우산이 부서졌대요.
우박?
이 정도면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뒤에 강아지 보입니다.
강아지가 있어요? 뭐야, 왜 강아지가 요리를 만들고 있지?
한 입 먹나요?
아, 후라이팬을 빌려가지고?
후라이팬 빌려요? 아, 요리 중인데?
아까 됐는데?
됐다.
아, 후라이팬으로 막으면서 가네.
아하! 빌려주세요.
오늘은 왜 아무도 출근 안 했지?
설마.
<laughs> 아,
쉬는 날인데.
날씨가 이런데 어떻게 와요? 아, 일요일이었네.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는?
손이 느려. 좀 더 빨리 눌러서 10개 랜덤 박스 따게 도와줘.
아, 이거를 빨리 누르면은, 라부부 랜덤 박스를 받을 수가 있나 봐요.
라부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손이 너무 느리거든요?
저희가 도와줘요.
어떻게 빨라지게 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지금 뒤에 할아버지가 비보잉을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비보잉을 하고 계십니다. 할아버지, 오.
손 떨림이 아니라 초고속 연타야.
<laughs> 아, 대사가 재밌네.
아, <laughs> 손이 떨려가지고 엄청 빠르게 눌렀고요.
저 마사지기 같은 게요.
마사지건.
자자자.
오, 엄청 빨라.
기술이 삶을 바꾼다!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라부부 랜덤 박스 계속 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죠? 집게?
이거 빨래 집게? 아, 손가락을 집어가지고 아프게 해서.
아파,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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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서 했고요.
고양이는 뭘까요?
고양이는 귀여운데?
고양이는 안 되나?
고양이는, 좀 이따 필요한가 봐요.
고양이는 뭐 안 되나 봐요. 그 다음에 요거 콘센트.
콘서트?
뭔가 수상해.
안 되고, 피아노?
피아노? 아, 설마 고양이를 피아노에?
아, 이 음악 들으니까 손이 날아간다!
<laughs> 아, 고양이가 노래를 쳐줄 거예요.
좋아요.
TV 켜보자.
TV, 데리고 와요.
뭐야? 탭댄스 하시는 분. 꺼냈다.
손은 느려도 발은 빠르다! 따다다다다.
엄청 빠르네.
아니, 저 핸드폰 망가지겠어요.
그니까요. 창문 열어보자. 뭐야, 딱따구리, 딱따구리.
오, 뭐야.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딱딱딱딱딱.
<laughs> 엄청 빨라.
오,
그 다음에 이 무술 할아버지.
할아버지 도와줘요.
와, 무술 할아버지.
젊은이요. 진짜 실력 보여줄게.
와, 진짜 빠르다.
오, 이 정도면?
오, 엄청나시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줘야죠.
문 열어보자.
어? 뭐야? 진동기 뭐 있어요?
전동 칫솔.
기술이 삶을 바꾼다!
<laughs> 칫솔도 이용하고.
뭐죠? 옷은 뭘까요?
이건 뭘까?
라인 작업이 헛되지 않았어.
일할 때 입는 옷인가 봐요.
아, 일할 때 느낌을 살려서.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될까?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그죠?
이제 라부부 주세요.
마지막 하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전기!
아, 전기 감전됐어!
아, 전기! 나는 손속도의 왕이다.
이거 감전돼도 되는 거 맞냐고요?
캬하하하하하. 아, 이렇게 해서 얻었죠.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태풍에 날아갈 것 같아. 도와줘. 아, 지금 이 소녀가 태풍에 날아가지 않게 도와달래요.
아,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죠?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일단은 벽돌 같은 거?
바람을 막아야겠죠?
벽돌 안 되네? 아니면 이 나뭇잎?
이거 나뭇잎을?
아, 뭐야?
뭐야? 이럴 땐 스스로 도와야지.
이럴 땐 스스로 도와야지. 아, 약간 채소 먹고 강해졌나 봐요.
아, 시금치. 왼쪽 위에 막 덩쿨이 흔들리는 게 수상합니다.
요걸로? 아, 묶었어.
묶어두면.
안 날아가. 아, 바로 풀렸어요.
아, 소용이 없어요.
요거는 뭘까?
어? 뭐야? 아, 신호등을.
아, 보강해서 버티고 하나 더?
아, 괜찮았어요.
안 되네?
어? 이거 안 되네. 저 남자도 좀 수상하거든요. 아령?
아령, 아령. 아령으로 묶어주고.
아령은 <laughs> 남자가 날아갑니다.
<laughs> 아, 저 남자도 날아가잖아. 어떡해요?
그니까 안 되고. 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먹어.
요거 뭐야? 햄버거, 햄버거.
배고파.
아, 뚱뚱해져서 버틸 수 있고.
살이 금방 찌네요.
그 다음에? 아, 요것도 돼요.
또 표지판으로?
막았어.
오케이.
아!
아하, 저 남자 어떡해.
<laughs> 나무에 매달렸습니다.
그죠? 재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강아지?
강아지.
아, 강아지랑 서로 의지하며 살아.
어?
아, 어떡해.
아하, 강아지도 같이 날아갑니다.
강아지가 매달렸어. 이제 뭐 할 수 있지?
저 철포대? 이거 쓸모가 있을 것 같은데.
요걸로? 이거를 벽돌에?
아,
아, 바람막이가 있으니까 훨씬 나아.
됐다. 오!
아, 드디어 태풍이 지나갔대요.
아, 이렇게 해서 살아남았습니다.
강아지가 울고 있어요.
<laughs> 불쌍하죠? 3분 안에 자물쇠를 못 풀면 영원히 여기 갇힐 거야. 도와줘. 몸에 있는 자물쇠 좀 풀어줘.
와, 지금 자물쇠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아하, 너무 무섭습니다.
그 옆에는 마녀 할멈이 지금 낄낄낄낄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열쇠를 들고 있고 핸드폰으로 촬영까지 하고 있어요. 어?
그러네. 이거를 전부 다 풀어야 되거든요.
그니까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은 일단은 열쇠가 있어요.
그죠? 열쇠?
이거는 이 열쇠 구멍에 맞춰서 풀었습니다.
어? 오, 한손. 됐다.
그 다음에
잠깐만, 왼쪽에 모나리자 고양이 뭐죠?
그러네. 고양이 모나리자네요.
뭐 안 되고요.
그리고 지금 뭔가 여기 얼어 있는데 이거 불로 녹여줄까요?
어? 녹여줘야 돼. 좋아요. 어우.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 살겠죠.
녹였고요. 그 다음에 망치?
망치 옆에 있거든요.
망치로 뭘 할 수 있을까?
아직 뭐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누르니까 줄어들어요. 근데 200번은 너무 많은데?
그죠?
일단 다른 거부터 해볼게요.
좋아요.
쌀포대.
뭐야, 쌀포대. 먹는 건가?
요거를 딱따구리. 딱따구리.
오!
아, 이 딱따구리로 이거 해볼까요? 된다, 된다, 된다.
아, 이게 숫자가 금방 줄어드네.
<laughs> 엄청 빠르게 됐습니다.
아까 버튼 누르는 거 같죠?
그 다음에 이거 톰과 제리 같은데?
어? 그러면은, 좋아요.
고양이한테 줘볼까요?
짠.
아, 좋아하네.
어? 이거 1324.
번호가 나왔어요.
가운데, 가운데.
아, 된다, 된다, 된다.
이런 식으로.
1, 3, 2, 4.
2, 4.
됐다.
오케이.
풀렸어요, 풀렸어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가 내려오면 이제 큰일이 나겠죠?
무섭고요. 그죠?
아, 방금 깃털을 이용해서 간지럽혔더니 웃어가지고 풀렸고요.
좋아요. 이제 가운데랑.
요거는 심장 박동수 같은데 어떻게 해야 풀릴까?
망치는 안 되고. 레버?
어머!
오! 아, 심장!
와! 심장을 막 뛰게 만들어가지고.
오, 무서워. 이제 상체는 좀 움직여도 되지 않나?
그니까요. 이제 움직일 수 있지 않나요?
스마트폰 뭐 안 되나요?
요걸로? 움직여져요. 신고해. 뭐야? 사진 찍었어.
뭐야?
에?
응.
무서워하는 모습 사진 찍었거든요?
좋아요. 이걸로?
아, 설마 얼굴 인식? 아, <laughs> 얼굴 인식된다.
<laughs> 이거, 창의적이네.
그 다음에 고양이 자물쇠 하나 남았거든요?
이게 망치? 저 위에 뭔가 버튼인가요? 저 이거 안 되네.
버튼?
동상도 좀 신경 쓰고.
아, 요거를 부셔볼까요?
어?
아, 고양이 동상이 나왔어.
아, 고양이다. 고양이를 여기다 넣어주면 됐다.
아, 풀렸어요.
오, 간신히 살아남았네.
와, 이제 여기서 어떻게 도망가지?
<laughs> 일단 자물쇠 다 풀었죠.
그럼 여기까지 친구들을 도와줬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